시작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온라인에서도 이어가는 체육 수업 삼국이 챌린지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북극곰과 같이 수업을 해볼 건데요. 진짜 바다를 건너온 북극곰입니다. 어, 어, 어디서 왔죠?
Made in China, Made in China.
그래서 북극곰과 오늘은 배구와 관련된 챌린지를 해볼 텐데요. 첫 번째 포지션은 세터입니다. 공격수들 스파이크 막 때리려면은 그 전에 공을 이렇게 띄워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이제 네트 근처에 붙어 있는데요. 바로 그 포지션이 세터라고 합니다. 이 세터가 정말 배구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라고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배구를 할 때 그 팀에서 어디로 공격을 할지, 어떤 전술을 쓸지, 아니면 얼마나 빨리 공격할지를 결정하는 게 전부 다 세터에서 시작되기 때문에요. 이 세터가 그 팀의 사십, 오십 퍼센트의 전력을 차지한다라고도 실제로 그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보통 코트 위에 감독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이제 야구 같은 경우는 이제 포수들, 포수들이 이렇게 사인 보내잖아요. 투수한테 이렇게 막 사인 보내고 뭐 이런, 이런 거, 막 이런 거 하면 실제로 배구에서도 아마 여러분 티비에서 봤을 거예요. 어, 이렇게 뒤돌아가지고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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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가라 일로 가라 그렇죠. 이렇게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선수가 바로 세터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알아볼 포지션은 이제 레프트 라이트 공격수인데요. 말 그대로 왼쪽과 오른쪽에서 공격을 하는 포지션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또 지난 시간에 스파이크 한번 해봤잖아요. 스파이크 한번 해볼까요? 자, 세터가 공을 띄워줬다. 그러면 어, 왜 레프트 라이트라고 하냐면요. 실제로 왼쪽이나 오른쪽에서 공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가운데에서 공격을 하면 상대편이 막을 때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블로킹을 하게 되겠죠. 세터가 왼쪽에 줄까 오른쪽에 줄까 헷갈리게 하면은 사실 상대편이 왼쪽으로도 가야 되고 오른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레프트 라이트 공격수들은요, 아무래도 점프력이 굉장히 좋으면서 동시에 요즘에는 좀 수비 능력도 좀 요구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수비하고 이어서 세터가 올려준 공을 스파이크, 공격까지 하는 그런 다재다능한 선수들이 레프트 라이트 포지션에서도 굉장히 많이 요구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알아볼 선수는 리베로인데요. 수비를 전문적으로 하는 선수인데 옷 색깔이 혼자 약간 팀에서 다른 선수가 있어요. 한번 봐볼게요. 이게 하면 지구온난화 때문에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 선수들이 나오게 되냐면요. 상대방 어, 선수들은 서브를 넣을 때 세터나 공격수한테 서브를 넣는 거예요. 딱 저격해가지고 따사. 세터 같은 경우는 공을 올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수비를 먼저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리베로가 대신 들어와서 이 지역까지 같이 수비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요즘 배구에서 리베로의 역할이 사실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고요. 이런 선수들은요, 좀 키가 작으면서요, 민첩한 선수들로 보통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비 반경이 넓으면서 동시에 어, 우리 팀의 공격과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포지션은요, 센터 포지션인데요. 센터는 네트 앞에서 블로킹을 하는 포지션이 되겠고요. 가장 아무래도 좀 키가 큰 선수들이 어, 센터 포지션을 많이 하게 되고요. 이 정도면은 뭐 거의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이미 블로킹이 되겠죠. 어, 실제로 우리나라 센터 포지션 같은 경우는요, 이 미터 이상인 선수들이 많고요. 세터가 왼쪽이나 오른쪽, 레프트 라이트 공격수한테만 공을 띄워주는 게 아니라 그럴 경우에는 사실 상대편이 금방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센터가 짧게 속공으로 빠르게 공격하는 것도요, 센터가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한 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speaking 챌린지 내용이 되겠고요. 지난 시간에 스파이크를 했는데 오늘 조금 기본으로 돌아가 볼게요. 어, 오늘은 언더토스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 선생님 사실 이거 언더토스 조금 안 좋아해요. 이거 여러분 하면은 또 이거 팔 아프고 여기 멍들었어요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좀 마음이 아픈데, 이 언더토스는 사실 오늘 우리가 할 때 챌린지 하기 위해서 좀 알아야 되기도 하고 배구에서 좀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도요, 기본적인 딱 두 가지만 알려주고 싶은데요. 언더토스 할 때 이렇게 손을 모아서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요. 선생님 어렸을 때부터 좀 그런 거 생각했어요. 아니, 손을 모으라고 하는데 도대체 왜 모으라고 할까? 그걸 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손을 모으는 이유는요, 간단한데요. 첫 번째는요, 손을 모아야 이렇게 팔꿈치를 최대한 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공과 마주하는 이 면적이 굉장히 넓어지기 때문에 수비할 때 정확하게 공을 받을 수 있고요. 공이 맞았을 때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손을 이렇게 모았을 경우에는요, 공이 맞는다 하더라도 양손으로 동시에 지탱이 되고요. 한 손이 밀리지 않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받았다라고 하면 공이 한쪽 손에 맞으면 이렇게 퉁 튕겨나오면서 공이 반대쪽으로 뭐 날아갈 수도 있잖아요. 손을 모아서 이렇게 바짝 팔꿈치를 펴줘서 팔이 넓은 면으로 이렇게 언더토스를 할 수 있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무릎을 구부려서요, 반동을 이용해서 언더토스를 하면 훨씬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시범을 보여줄게요. 굉장하죠? 자, 북극곰도 한번 토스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다시. 뚝배기! 뚝배기! 자, 그래서 오늘 할 챌린지는 <laughs> 풍선과 수건이 필요한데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팔꿈치를 바짝 펴주는 것, 그리고 무릎을 사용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연습할 수 있는 챌린지가 되겠습니다. 챌린지는 일 단계와 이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수건은 이렇게 길다랗게 접어주시고요. 일 단계는 언더토스를 가지고 이 수건을 열 번 왕복하는데 언더토스를 한 번씩만 해야 되는 겁니다. 선생님이 한번 시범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가 막히죠? 한번 시범 한번 봐볼까요? 해서 언더토스 딱 해보는 거예요. 자, 하면 지구 온난화 때문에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팔이 구부러지지 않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도 이따 해보면 알겠지만 풍선이 훨씬 더 정확하게 간다는 걸 알 수 있고요. 팔을 구부려서 치게 되면은 풍선이 수건에서부터 너무 멀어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팔을 편 상태에서 가볍게 살짝살짝 풍선을 건드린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은 열 개를 아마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 단계를 하면서 여러분 또 얍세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수건 가운데 애매하게 풍선을 띄워놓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건 당연히 안 되고요. 풍선이 당연히 수건을 이렇게 넘어가야 개수로 인정된다라는 점. 일 단계를 통과하게 되면요, 바로 이어서 이 단계로 되게 되는데요. 하체를 활용하는 것과 동시에 팔을 펴는 것, 이 두 가지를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단계가 되겠는데요. 언더토스 한번 하고 바닥 짚고 넘어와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서 선생님도 지금 토스를 높게 하지 않는 이유가 여러분 집 천장이 있을 걸 감안해서 아, 이 정도? 선생님 손 뻗었을 때 조금 더 여유 있는 정도거든요. 선생님 키가 한 백팔십오 정도 되니까 아마 여러분 하면은 은근히 이거 힘들 거예요. 수건을 왔다 갔다 이것도 좀 빨리 해야 되고요. 동시에 너무 높게 해도 안 되고 너무 낮게 하면은 또 풍선이 바닥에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챌린지 성공 기준은요, 그 있잖아요, 막 배구 선수, 막 이 선수 느낌으로 어? 이렇게 막 하체 막 좋고 이렇게 언더토스 겁나 막 잘하는 친구들은요, 일 단계 열 개, 이 단계 열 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사실 선수 수준이라고 봐도 되고요. 중고등학교 남학생 같은 경우는요, 일 단계 열 개, 이 단계 여덟 개 하면은 성공하는 게 되겠고요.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일 단계 열 개, 그리고 이 단계는 여섯 개, 그리고 초등학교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기준이 되겠습니다. 배구 포지션에 대한 speaking 챌린지, 그리고 언더토스를 활용한 활동 챌린지를 해봤는데요. 저는 또 다음 일곱 번째 챌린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laughs> 도전! 하나, 둘, 아홉, 열, 하나, 넷, 여섯, 일곱, 여덟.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펌핑 와 이거. 여덟, 일곱인가? 여덟, 아홉, 열.